160쪽에 1111번입니다.
예.
자, 앞에서 봤던 로그처럼 어떤 규칙에 의해서 좀 간단하게 되는 그런 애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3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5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규칙대로 가고 있네. 자, 그러면 K번째는 어떻게 생겼을까? 뭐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될 건데, 여기 3하고 5하고 7하고 점점점 25.
2K 플러스 1.
그렇지? 자, 요렇게 됐다면 요거 제곱 빼기 1의 제곱일 거니까 얘네 합쳐준 거겠지. 그럼 2k 플러스 1 빼기 1 그리고 2k 플러스 1 더하기 1 분의 1이겠지. 그럼 여기 괄호 안에가 2k 하고 끝났지. 첫 번째 괄호는.
예.
그 다음 두 번째 괄호는 2k
플러스 2.
그러면 각각 가지고 있는 2를 앞으로 끄집어내주면 4분의 1 될 거고, 그 다음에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이겠네. 맞아?
예.
그래서 지금 요놈 정리하라는 이야기야. 다시 여기에 이제 붙는 게 뭐냐면 더하라고 했으니까 4분의 1은 앞으로 끄집어내놓고 k는 1부터 어디까지, 그 다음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 하고 나왔을 건데, 자, 어디까지 가야 되냐?
2K 플러스 1이 25니까 K가 12인가? 10,
2k 플러스 1이 25 되는 k 찾아주면 되지.
12 같아요.
12. 맞지?
예.
자, 그 다음 아까 너네가 이야기한 게 이거지. 요거 뭐냐고. 요게 분모에 이렇게 두 덩어리가 곱해져 있는 꼴을 보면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하고 부분수로 뜯는다고. 그 다음 이게 진짜로 이게 되는지 다시 거꾸로 연산해서 확인. 곱한 게 분모로 갈 거고, 그 다음 얘가 얹어져서 분자, 얘가 얹어져서 분자 이럴 거 아니야. 그러면 k 플러스 1 빼기 k 해서 분자가 1 되니까 요 모양이 되는 거지. 되겠어? 요거를 1부터 12번까지 갖다가 더해줘라 그랬어. 1 들어가면 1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2 들어가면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쭉 가서 12 들어가면 12분의 1 마이너스 13분의 1 이라고 했을 때 더하라고 했으니까 뿔마뿔마 얘네들이 소거되겠지. 그래서 남는 거 1하고 마이너스 13분의 1하고 얘네가 남는다고. 그럼 얘네 더해주면 13분의 12가 됐겠지. 이거에다가 4분의 1 곱해서 요 값이 해결된다고.
5.
자, 밑에 12번에 자, 이게 아까 봤던 거랑 지금 다 섞여 있는 건데, 분모에 있는 거 1제곱, 2제곱, 3제곱 가서 k제곱까지. 그럼 분모에 있는 거 정리하면 뭐라고 쓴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인 거고, 요거 정리해서 다시 k로 바꾸면 돼. 자, 얘 뭐 나와?
6분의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이건데, 자, 이거 분의 위에 2k 플러스 1 있는 거지.
예.
그리고 요거 k로 바꿔야 되는 거고, 그러면 정리하면 k 곱하기 k 플러스 1, 그 다음 2k 플러스 1 분의 6 곱하기 2k 플러스 1. 그럼 얘랑 얘랑 약분됐겠지. 그럼 이것만 남는 거네. 그럼 6 앞으로 끄집어내고 결국 앞에 방금 전에 봤던 문제랑 똑같은 식인 거지.
똑같네.
부분분수하라고 준 거라고 해. 그 다음 옆에 13번에 자, 여기는 뭐 해야 될까?
네. 떼어내요.
맞아. 분자의 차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걸 대분수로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분자에 n제곱 플러스 n이 몇 번 들어가냐? 그러면 얘가 3차니까 n번 들어가고, 그럼 n제곱 플러스 n제곱이지. n 플러스 세제곱 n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3 이렇게 됐겠지. 그럼 얘가 n제곱 플러스 n분의 3 더하기 n이겠지. 맞아? 자, 요거에다가 이걸 k로 바꾸고 시그마를 갖다 씌워놓은 거야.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플러스 k분의 3 더하기 k. 그러면 얘네가 앞뒤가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야. k는 1부터 10까지 여기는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3인 거고, 그 다음 뒤에 얘기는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인 거라고. 얘는 3 앞으로 끄집어내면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부분분수지. 그 다음 뒤에는 시그마 k니까 2분의 n의 n 플러스 1 이렇게 계산하라는 준 거고. 됐지? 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거라고. 그 다음 쭉 내려와서 16번에 자, 얘도 미리 알려줄게. 부분분수야. 어떻게 뜯어야 될까? 해봐. 둘로 뜯어내면 일단 성공이야. 그 다음은 계산만 하면 돼. 얘가 n 더하기 2 루트 n이고 분모에 있는 얘기가 루트 n 루트 n 더하기 2 요거겠지. 그래서 루트 n분의 1 빼기 루트 n 플러스 2분의 1이고, 그러면 얘 얹으면 루트 n 플러스 2, 얘 얹어주면 루트 n 갖다 빼라 했으니까 2가 남지. 그래서 앞에 2분의 1 처리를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요놈식이 요렇게 된다. 거기에 1부터 64까지 이렇게 된 거지. 됐어?
네.
그 다음 자, 근호 갖고 있는, 그러니까 얘네들은 훨씬 더 간단해. 그냥 유리화를 하거나 유리화 안 하고 그냥 식 모양에 따라서는 그냥 바로 대입할 수도 있어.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첫 항이 9고 공차가 2인 등차수열 AN이래. 그럼 AN은 9 플러스 n-1 d 정리하면 2n 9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7. 얘가 AN. 그러면 이 AK 플러스 1은 여기 n 자리에 k 플러스 1 들어간 거니까 2k에 플러스 2 플러스 7 그럼 플러스 9 됐겠지.
그 다음 뒤에 얘기는 더하기 루트 2k 플러스 7 이거 분의 1이야. 자, 그럼 여기에다가 유리화한다고. 요거 똑같이 생겼는데 가운데 마이너스 된 애기를 갖다 곱했겠지. 그러면 분모는 얼마 나와? 분모 2k 플러스 9에서 2k 플러스 7을 갖다 뺀 놈일 거 아니야. 그 2 나왔겠지. 자, 이놈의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이거 마찬가지 분모는 앞으로 그냥 끄집어내놓고 이거 계산만 할 거야. k 자리에 1부터 20까지 갖다 대입. 1 들어가면 루트 11이고 그 다음 루트 9지. 1 들어가면 그 다음 2 들어가면 루트 13이고 그 다음 루트
14, 12,
11이고 그 다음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13 쭉 가서 20 들어가면 루트 49 마이너스 루트 47이겠지.
40,
얘네 뭐하라고? 다 더하라고. 그래서 없어지는 규칙대로 하고 나면 남은 게 이거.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부분분수나 요거 루트 유리화하는 문제들은 다 이렇게 규칙대로 없어지고 최종적으로 남는 것만 챙기면 돼. 그 다음 19번은 자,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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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항이야. 그럼 규칙이 어떻게 될까? K번째는 AK는
루트 K 플러스
3, 4, 5니까 K 플러스 2. 그 다음 뒤에 거는 루트 그냥 K인 거지.
K.
맞아? 이게 AK야. 이게 분모로 가면 돼. 그럼 루트 K 플러스 2 더하기 루트 K 요거 분의 2야. 자, 얘 유리화할 거니까 분모에다가 분자에도 루트 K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K 이거 갖다 곱했을 거 아니야. 그럼 분모는 K 플러스 2에 마이너스 K니까 2 될 거고 분자에 2 있고 그 다음 루트 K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K 이렇게 될 거니까 약분시켜서 결국 얘만 남겠지. 그 요식에 K자리에 1부터 n까지 갖다 대입해라. 그래서 최종적으로 남는 거 계산하면 이렇게 된다 하고 물어본 거야. 그 다음 옆에 1111번, 21번. 자, 여기부터가 군수열이야.
분수요?
정리 다 했지? 여기서 군이라고 하는 거는 무리군자야. 그러니까 실제로 수열은 그냥 이렇게 냅다 줄 거야. 그랬을 때 내가 이걸 끊어서 각 군을 만들어 놔야 돼. 그러니까 무리를 지어 놔야 돼. 그리고 그놈들의 규칙을 찾아야 전체적인 규칙이 어떻게 된다를 찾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뭔 소리 하는 거냐면 등차나 등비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쭉 천편일률 똑같은 규칙으로 가는 애기들은 그냥 그거 보고 바로 일반항을 찾을 수 있다고. 근데 저기 뒤에는 몇 번째 하고 나온 애기를 찾기가 힘든 모양으로 돼 있어. 그래서 이거를 중간중간에 끊어가지고 볼 건데 그거를 규칙대로 잘 끊어주면 찾기가 쉬워진다 이런 거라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끊어야 될까? 1군이 어디까지야?
규칙이 없는데요. 저거 1도 규칙이에요?
어떤 일?
맨 앞에 있는 1도.
그래야 되지 않을까? 자, 얘네 군을 뽀갠 다음에 그 다음 할 일이 뭐냐면 군의 번호를 붙여줘. 내 마음대로 붙이는 게 아니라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번호라고 1군, 2군, 3군, 4군에서 지금 찾고 싶은 건 뭐냐면 저기 뒤에 있는 K군의 모양을 지금 찾고 싶은 건데, 자, 일단은 군 번호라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항의 개수야. 각 군 안에 들어있는 항의 개수. 이게 지금 내가 일부러 이렇게 뽀겠냐? 그게 아니고 나는 이게 규칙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뽀개 놓은 거고, 이 규칙대로 간다면 K군에는 K개의 항이 있겠지. 요 두 번째 거가 중요해. 이거 반드시 찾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요 군들의 특징인데 대부분 첫 항들만 뽑아서 본다거나 아니면은 분수면 분모만 본다거나 아니면 분자만 본다거나 아니면 얘네 합쳐서 본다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자, 그럼 얘네들의 특징은 뭐냐면 첫 항을 봤을 때 1이고 마이너스 2고 3이고 마이너스 4고 플러스 5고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숫자는 그 군 번호랑 똑같이 가. 근데 부호가 짝수 번호일 때는 마이너스로 시작을 해. 홀수 번호는 플러스로 시작을 하고. 되겠어?
예.
자, 그러면 나보고 지금 찾으라고 하는 20이라고 하는 숫자는 언제 처음 나온다? 라고 했을 때 숫자 20은 20군에서 처음 나왔겠지. 그러잖아. 근데 20군은 20이 지금 짝수니까 뭘로 시작해?
마이너스.
그래서 내가 찾아야 되는 저 20은 언제 나온다? 20군이 아니라 21군의 몇 번째? 두 번째.
5.
21로 시작을 했을 거니까. 그렇지? 그러면 얘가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냐면 군은 내가 나누는 거야. 문제에서 나눠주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쭉 나열돼 있는 이 수열에서 얘가 몇 번째라는 건 저기 저 앞에서부터 셌을 때 몇 번째라고 묻는 거라고. 그러면 여기 얘를 찾는 게 아니라 요 앞에까지를 세야 되겠지. 20군까지 해서 다 해서 몇 개고 만약에 100개였다면 그 100개 다음으로 두 개 더 이런 거잖아. 그래서 20군까지 항이 다 해서 몇 개인지를 찾아. 그게 필요한 게 얘였다고. 항 개수.
5.
1군부터 20군까지 각 군의 항 개수 일반항이 이거야.
그럼 2분의 n에 n 플러스 1 해주면 210개지. 거기에 2개 보태면 우리가 찾는 애기로.
오,
됐어?
100,
자, 22번에 자, 1이 두 번만 나타나고 나머지 자리의 숫자는 모두 0인 수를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면 다음과 같대. 자, 그러면 1군 어디까지 끊을 거야? 군 번호 1군, 2군, 3군. 그 다음 항의 개수 여기는 1개, 2개, 3개.
하나,
그럼 K개.
K,
자, 그 다음 특징. 숫자가 몇 자리 수인지 보아주면 얘는 2개, 여기는 3개, 여기는 4개. 그러면 K군에는 K 플러스 1개.
K 플러스 1,
자, 그럼 나보고 찾으라고 하는 얘기는 몇 자리 숫자야?
와우.
8자리. 그럼 얘는 몇 군이다?
7,
7군이다. 그 다음 각 군에서 써져 있는 이 수의 순서가 어떻게 되냐 봤을 때 1, 2 여기 제일 끝에서부터 움직이고 있는 거지. 앞에 있는 1은 그대로 써놓고 뒤에 있는 1이 앞자리로 이렇게 하나씩 옮겨가고 있다고. 그러면 여기서도 7군에서 처음 시작은 1이 여기 써져 있을 거야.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인 거네. 그러니까 7군의 다섯 번째 수인 거라고. 얘가. 저희도 마찬가지. 제일 앞에서부터 셌을 때 몇 번째 수냐 하고 물어봤으니까 7군을 찾는 게 아니라 어디를 찾는다? 6군까지 다 해서 몇 개인지를 찾아준다. 시그마 K는 1부터 6군까지, 그 다음 한 개수는 요대로, 그리고 더하기 5 해주면 되는 거지. 그 다음 23번에 자, 얘는 1군이 어디까지야?
2,
군 번호 1군, 2군, 3군, 4군, 그리고 K군. 항의 개수 1개, 2개, 3개, 4개, 그럼 K개. 자, 그 다음 특징. 분모가 얘는 2고 얘는 3이고 얘는 4고 얘는 5라면 K군은 K 플러스 1이겠지.
1,
그 다음 분자는
N,
늘어나는,
1, 2, 3, 4 그대로 가는 거지. 자연수 늘어놓은 거지. 자, 그러면 나보고 지금 64항을 구하라 그랬어. 지금 요 문제가 뭐냐, 여기 군수열에서 많이 나오는 거야. 처음부터 다 해서 몇 개, 몇 번째에 있는 항이 뭐냐라고 물어봐. 자, 그러면 아까 요거를 거꾸로 갔을 때에는 항 개수를 가지고 찾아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K번째까지, K군까지 항 개수를 다 더했을 때 저 64항 근처 이렇게 돼야 된다고.
자, 다시 시그마 k는 1부터 n번까지 k 요거 항 개수를 더했을 때 64하고 딱 나와줬으면 좋겠어. 근데 그렇게 숫자를 주질 않아. 딱 떨어지게 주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2분의 n의 n 플러스 1 계산해서 64 근처가 돼야 돼. 얘보다 살짝 작게. 그런 데를 찾는 거라고. 그러면 보통 생각해봐. 이게 시그마 k하고 떴으니까 여기에 k제곱 들어가면 어쩔 수 없는데 k하고 떴다는 이야기는 여기에 이렇게 연속하는 두 숫자의 곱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해봐야 1 차이니까 그냥 얘네 같다고 생각하면 그냥 제곱수라고 되겠지. 그러니까 요 처음에 대충 그 어레인지를 잡을 때 n 곱하기 n 플러스 1이 128인 거니까 128 근처에 제곱수라고 생각하고 찾으면 된다고. 그럼 얼마야? 100이나 121이나 이런 거겠지. 자, 그래서 n자리에 10 들어가주면 2분의 10에 11이야. 얘 얼마? 55지. 그 다음 11 들어가면 11 곱하기 12고 2로 나누면 얼마?
66.
그래서 넘어갔지. 그래서 안 넘어간 애를 찾아. 그럼 뭔 소리야? 10군까지 다 해서 몇 개 있다? 55개가 있다. 그럼 내가 찾을 애기는 64번이니까 11군의 몇 번째 애다?
어, 아홉 번째.
자, 11군이라고. 그럼 분모는 뭘로 시작해?
12분의.
그렇지. 12로 시작하고 그 다음 아홉 번째라고 했으니까 분자가 9인 거라고.
음.
되겠어? 전체 항수 줬을 때 걔가 몇 군인지 찾는 게 조금 빡세. 이게 뭐냐, 내용을 이해 못하면 식 쓰는 것도 힘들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계산이 딱 맞아 떨어지는 숫자를 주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그 근처의 수를 찾아야 된다, 이런 거야. 그 다음 밑에 25번부터 얘네가 그 어디에도 그런 말이 없는데 이게 일종의 군수열인 거야. 자, 25번에 다음같이 나열된 수가 있고 위에서 첫 번째 줄부터 10번째 줄까지 나열된 모든 수의 합하고 물어봤어. 1군, 2군, 3군, 4군, 5군. 다시 1군, 2군, 3군, 4군, 5군. 그러니까 내가 찾는 거는 K군. K군에 뭘 찾아와? 합을 찾아와. 그리고 거기다 뭐해? 시그마를 갖다 씌워. 그리고 K는 1부터 10번째까지 라고 써버리면 끝난 거라고. 그러니까 K번째 줄의 합을 알고 싶은 거야. 이해되고 있어? 자, 그럼 첫 번째 줄은 1로 시작해. 이거 가지고는 규칙 못 찾지. 두 번째 줄은 2로 시작해서 얘 무슨 수열인지 봐. 무슨 수열인지 보라고. 무슨 수열인지 보고. 그럼 뭐야? 등차고 공차는 집 번호랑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K군은 첫 항이 K로 시작을 할 거고 공차는 뭐고? K고 항 개수는 몇 개고?
K개.
K개고 그거의 합. 자, 등차수열 합 2분의 n의 2a 플러스 n-1 d.
D.
그러면 괄호 안에 정리해주면 2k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니까 k제곱 플러스 k네. 그러면 2분의 k의 세제곱 플러스 k제곱, 요게 k번째 줄의 합이야. 그거를 더해준다고. K가 1번부터 10번까지, 첫째 줄부터 10번째 줄까지. 되겠어? 솔직히 말해서 너네가 시간 지나서 2학기 되면 다 까먹고 아무것도 몰라요 하는 상태가 될 거라는 거는 뻔한데, 근데 지금 이걸 이해해 놓은 거랑 그때 가서 처음 봐야 되는 거랑 다르다고. 지금 못 외우더라도 이해하라고 이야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게 그냥 기본적인 모양이야. 옆에만 봐도 다르잖아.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거 먼저 해보자 그러면. 찾아봐.
규칙이 뭐야?
2, 4, 10, 10.
그렇지. 2, 4, 6, 8, 12 계속해서 차례대로 반복이 되고 있지. 다섯 개가. 맞아?
예.
그럼 뭘 알아야 돼? 15번째 줄까지 다 더하세요가 아니야. 15번째 줄만 구할 거야. 그럼 뭘 알아야 되겠어?
아, 네.
그지? 15번째 줄이 뭘로 시작한지를 알면 되는 거지. 되고 있어?
예.
그럼 너네는 어떻게 구할래? 뭘 구할래? 방법은 많아. 딱 한 가지 방법으로 한다 이런 건 아니니까.
저 앞에 규칙.
나도 처음에 볼 때는 앞자리에 규칙을 봤어. 그래서 안 나올 것처럼 생겼는데 나오더라고. 그걸로 찾을 수도 있어. 그 다음
가운데 자리에 2, 6, 4, 6, 2, 6, 4, 6.
첫 번째 자리가 규칙이 있다면 가운데 자리도 규칙은 있겠지만 근데 대신에 15번째 줄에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가운데 거 찾아가서 다시 나열을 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걸 좀 더 줄이려면 요걸 본다는 거지. 그러니까 14번째 줄까지 다 해서 몇 개 있고 거기에서 뭘로 끝나는지를 찾으면 15번이 뭘로 시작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잖아. 어차피 2, 4, 6, 8, 10이 차례대로 이렇게 될 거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14번째 줄이 뭘로 끝나는지를 찾겠다고. 거기에다가 요 한 개수를 이용을 할 거야. 그러면 각 줄의 한 개수가 이런 식으로 된다면 K번째 줄에는 한 개수가 몇 개?
K 플러스 K 마이너스.
홀수잖아. 한 개수.
맞아?
예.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14번 줄까지 항 다 해서 몇 개인지를 찾는다고. 그럼 2 곱하기 2분의 n의 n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14. 그러면 약분시키고 14 곱하기 15 빼기 14니까 14로 묶어주면 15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는 다시 14지. 그럼 14 곱하기 14니까 얼마?
196.
196. 그래서 1번부터 14번 줄까지 다 해서 196개의 항이 있어. 그게 2, 4, 6, 8, 10 5개가 반복이 된다고. 그러면 5, 3, 15에 46이니까
1,
나머지 1 남았네. 그러니까 뭘로 끝났어? 2로 끝났다는 이야기지. 2, 4, 6, 80, 2, 4, 6, 80, 2, 4, 6, 80 쭉 하고 2로 끝났다고. 그러니까 내가 찾는 15번 줄은 뭘로 시작한다?
4,
4로 시작한다. 4, 6, 8, 10, 2가 반복된다고 생각을 하면, 자, 15번은 이제 항이 몇 개 있는지를 찾아야 되겠네. 자, 요게 항 개수라고. 그러면 요게 일반항인 거고, 난 15번 줄에 항 개수를 알고 싶어. 그럼 K자리에 그냥 그대로 15 갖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몇 개?
29개.
자, 29개가 있어. 그러면 5개가 몇 번 반복된다?
5,
5번. 그리고 4개가 더 있는 거네.
그러네.
됐어?
예.
자, 올라가서 26번에 그 표떼기 안에 규칙 찾아봐. 찾으라는 건 A, B, C야. 규칙을 알아야 A, B, C를 찾겠지. 승진아, 얼른 써. 지금부터 시작하면은 시간 내에 풀 수 있어.
점이 뭐예요, 근데?
뭐라고?
저 점이 뭐예요?
이런 규칙대로 계속됩니다.
아, 아니 엄청 큰 건데 작게 만드는 거 보네.
가로 20개, 세로 20개, 400개만 쓰면 돼. 왜 25개는 써줬잖아. 찾았어?
B랑 C랑
<laughs> 뭘 어마어마한 걸 찾고 있어. 막 그렇게 계산 그렇게 막 많이 들어간 그게 아닌데.
지금 찾았어요.
뭐야?
5번이요.
아니 뭐냐, 규칙이 뭐냐고.
이거 곱셈표인데요.
그냥 제곱이지. 요 대각선이. 그러니까 여기 마지막이 20의 제곱하고 끝났으니까 그 앞에 얘기는 뭐다?
19의 제곱.
19의 제곱. A가 19의 제곱이야. 그랬을 때 가로줄 법은 뭐냐면 그 첫 번째 숫자에, 그러니까 여기가 5의 제곱이니까 공차가 5인 등차 수열이야. 세로로 봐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A가 19의 제곱이면 19열인 거니까 19줄인 거니까 B는 19의 제곱에다가 19를 하나 더 보태준 애겠지. C도 마찬가지고 19의 제곱에다가 19를 하나 더 보태내기겠지. 더하기.
맞아요.
됐지? 19제곱 계산하는데 오래 걸린 거야?
예.
19제곱 더하기 19 빼기 A는 19의 제곱 더하기 C는 19의 제곱 더하기 19. 얘랑 얘랑 소거. 19제곱 하나 남았네. 더하기 2 곱하기 19 이렇게 된 거네. 맞아? 그러면 19가 공통이고 19 더하기 2인 거지. 그럼 19 곱하기 21인 거지. 그럼 얘는 20 빼기 1이고 얘는 20 더하기 1인 거지.
오?
그러면 400 마이너스 1인 거지.
우와! 아, 쌤! 와!